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잠깐만.
간다, 간다, 간다.
거침없이 씹는다.
아니, 여기가 연어가 회가 엄청 실하고 엄청 연어 뱃살 봐. 진짜 찐이야. 보이세요? 비주얼?
아, 맛있겠다.
와.
아우, 맛있겠다.
연어 뱃살 진짜 좋다.
자, 간다. 이제 시작이다.
시작, 시작.
됐다, 됐다.
진짜 맛있다.
어우, 이렇게 빨라.
와, 엄청 크다. 진짜 큰 간장새우.
맛있게도 먹는다, 저거. 아우.
국물도 참 좋아하시네.
진짜 많이 먹어요.
자, 올라갔어. 30개 됐어. 지금 30개야.
와, 벌써.
와.
아우.
어우, 바쁘시겠다.
오.
와.
와. 몇 개, 몇 개, 몇 개.
어우.
아니, 어쩜 이렇게 먹지?
진짜 잘 드신다.
믿기지가 않는다, 볼 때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축하해. 갑자기?
쌍둥이 빌딩. 쌍둥이 빌딩.
많이, 진짜 내가 생각해도 많이 먹고 이런 적 있어요?
빨리 먹으면 그래요. 저는 오히려 천천히 먹으면 진짜 24시간도 먹어요. 계속.
그러니까 소화시키는 속도가 빠른가 보다.
그 먹는 도중에 소화가 또 돼서.
또 위가 계속.
위 안에 뭐 톱니가 있나?
달라.
달라, 달라.
지구 사람 아닌 것 같아.